안녕하세요. 뉴맨남성의원 김영열입니다. 오늘 첫 번째 질문인데요. 대체진피로 수술하면 턱지는 부분에 대한 불만들이 많던데 이 같은 경우 어떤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후기를 좀 열심히 찾아보신 분들이 혹은 이제 주위에서 직접 대체진피를 수술을 한 친구나 동료가 있는 이런 분들이 주로 물어보시거든요. 턱이 집니다, 대체진피가. 이 진피를 보면요, 요 진피가 턱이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턱이 집니다. 진피가 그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게 이제 질문을 하신 분의 의도이신데 몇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한데 이거를 한번 들어보시면은 이제 결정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진료를 하고 상담을 할 때도 환자분들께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첫 번째 방법이요. 확대를 덜 하면 됩니다. 자, 한 10mm 정도가 되는 진피가 있다고 칠게요. 그리고 한 1mm, 2mm 정도 되는 아주 얇은 진피가 있다고 칠게요. 얇은 진피로 수술하면 턱이 거의 안 느껴지겠죠? 거의 보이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제 확대가 워낙에 안 되니까 그게 문제이긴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두꺼운 진피로 하게 되면 턱이 많이 느껴지겠죠. 워낙 두꺼우니까. 그래서 얇은 진피로 하는 경우에는 확대는 훨씬 좀 못할 수 있지만 자연스럽고 턱이 거의 느껴지지 않도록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두꺼운 진피로 하면 확대가 많이 되지만 턱짐이 굉장히 잘 느껴지게 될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시간입니다. 진피라는 게 내 몸속에 평생 동안 50년, 100년 그대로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진피가 시간이 지날수록 부드러워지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지나면 턱짐이 거의 느껴지거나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만큼 진피가 생착이 되고 좀 부드러워졌다는 그런 말이겠죠. 그 다음 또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진피가 5cm, 7cm 정도 사이즈가 되거든요. 이 진피 조직을 성기를 전체를 덮으면 턱이 거의 안 느껴지겠죠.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제 팔뚝을 가끔 좀 보여드리는데, 자, 이만한 성기가 있어요. 이 진피가 다 덮을 수 있겠죠. 얇은 성기니까. 턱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다 덮여지니까. 자, 성기가 이렇게 굵어요. 발기했을 때.
근데 이 진피로 수술을 했어요. 그러면 진피가 이 위로 이렇게 얹어지겠죠. 턱이 굉장히 잘 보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환자분들 수술해 놓고도 그런 반응이 좀 흔히 있는데, 음경이 좀 왜소하고 이런 분들, 성기가 좀 가는 편인 이런 분들을 수술을 했을 때 턱이 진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더 적어요. 성기를 다 덮게 되니까요. 그런데 음경이 그렇게 작은 편이 아니세요. 본인과 파트너가 이제 상의하셔서 성기가 그다지 작은 편은 아니지만 수술을 하셨던 분들 턱짐이 좀 잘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성기가 조금은 큰 편인 분들, 진피는 사이즈가 정해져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뭐 임의로 할 수는 없어요. 물론 제가 이 진피를 좀 제조하는 회사나 혹은 이 진피를 공급하는 뭐 조직은행이나 이런 쪽으로부터 이 사이즈를 특수 제작을 해서 오늘은 환자분들 수술이 이제 <laughs> 두 명이 계획이 되어 있는데 한 분은 한 6 곱하기 9cm 정도가 필요하고요. 한 분은 한 3 곱하기 4cm 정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주문을 하면 편할 건데 그렇지는 않거든요. 이 진피 사이즈가 정해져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성기가 좀 큰 분들을 전부 다 뒤덮으면 턱짐을 덜 느낄 수 있을 건데, 그러려면 제가 진피를 두 장을 써야 됩니다. 그럼 환자분한테는 이제 좀 부담스러우시겠죠. 비용이 두 배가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좀 한계점이 있기는 하지만 성기를 최대한 많이 덮으면 턱짐이 훨씬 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좀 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좀 복잡하게 했는데 결국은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건 확대도 좀 꽤 만족스럽게 많이 되면서 턱짐도 거의 없이 아주 자연스럽게 내 성기처럼 이렇게 만들고 싶은 게 환자분들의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물어보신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방법을 설명을 드린 겁니다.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는데 수술을 하러 진짜 방문하신 분한테도 제가 이런 설명을 똑같이 하거든요. 그러면 이 설명을 들었을 때 반응이 좀 나뉘어요. 일단은 비용에 크게 상관없이 전체적으로 수술을 하고 싶으신 분은 진피를 두 장 이렇게 써서 제가 이제 두 장을 쓰면은 성기를 전체적으로 최대한 덮을 수 있도록 모양을 제가 만들 수 있거든요. 진피도 제가 만들어야 되고 환자분의 성기도 제가 만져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분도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어차피 한 3개월, 6개월 이 사이에 턱짐이 제일 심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턱지는 현상이 점차 점차 희미해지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수술을 진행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사실은 좀 대다수이긴 하세요. 대신에 턱을 최대한 지지 않게 잘 좀 모양을 만들어서 수술을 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하시죠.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요. 제가 아까 뭐 2, 3mm 또 한 10mm 두꺼운 진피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굉장히 두꺼운 진피로 수술을 하신 분들 중에 1년 내지 2년 충분한 시간이 흘렀는데도 턱짐을 아주 아주 명확하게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봐도 진피가 생착이 되거나 흡수가 되거나 하지 않고 거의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로 계속 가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제 이런 분들을 예를 들어서 제가 반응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수술한 지 2년 됐어요. 그리고 처음에 제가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굉장히 두꺼운 진피를 쓰면 확대는 만족하시겠지만 턱짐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오랫동안 불편감이나 약간은 어색함을 느끼실 겁니다. 이 설명을 하고 환자분도 흔쾌히 동의를 하시고, 근데 저는 파트너 동의도 되어 있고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겠습니다. 제일 두꺼운 진피로 해주세요. 이렇게 요구를 하셔서 수술을 했어요. 그리고 2년 정도가 지난 거죠. 이런 반응도 있어요. 아, 원장님, 제 생각보다 턱짐이 조금은 심해서 이 부분을 좀 해결할 수 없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 아, 물론 수술적으로 어느 정도 해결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반응도 있어요. 턱이 좀 지긴 하는데, 뭐 손에 좀 만져지긴 하는데 흡수도 전혀 안 되고 확대 효과가 워낙 좋아서 뭐 저는 불만은 없고요. 대신에 좀 진피 조직 필러나 다른 쪽으로 오히려 좀 확대를 좀 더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한 2년 동안 저희 병원에서는 없었기는 했는데 이제 재수술 케이스예요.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고 오셨던 분이고 제가 지금도 이제 기억에 좀 남는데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두꺼운 진피로 수술을 한 것도 아니고 일반적인 사이즈의 뭐 많이 아시죠? 뭐 메가덤이나 제타덤이나 여러 진피들이 있잖아요. 그냥 일반적인 사이즈의 진피로 수술을 했는데 턱짐이 전혀 호전이 되지 않은 거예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분이 이제 저희 병원으로 찾아오신 이유가 빼고 싶다는 거예요. 단 조건이 있습니다. 확대는 유지됐으면 좋겠대요. 그래서 이미 완전히 고착화되어 있는, 그러니까 생착도 되지 않고 성기 내부에서 어떤 층에 그냥 떠 있거든요, 이 진피가. 그래서 턱짐이 해결되지 않고 생착도 전혀 되지 않고 완전히 고착화되어 있는 진피를 제가 제거를 하고 빼고, 그 다음 그분은 이종 진피였는데 조금은 이제 평범한 두께의 동종 진피로 바꿔드린 적은 있어요. 뭐 본인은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여러모로 고민을 하고 찾아오셨을 거니까. 근데 다른 컨텐츠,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들을수록 헷갈리시죠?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턱짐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고 뭐 이런저런 헷갈리실 건데 제 권유는 이렇습니다. 일반적인 사이즈의 성기이시라면 정상적인 그런 수술을 진행을 하시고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서 턱짐이 점차 희미해지거든요. 물론 일부 그렇지 않은 분도 있긴 하지만요. 대부분의 경우가 점점 점점 턱진 부분이 아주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수술을 진행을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그 다음 둘째로 본인의 성기가 일반적인 다른 사람보다 워낙에 길거나 나는 조금 큰 편이다, 혹은 그렇게 두껍진 않지만 상당히 긴 편이다, 이런 분들은 진피 조직을 2장 정도 사용을 해서 성기를 좀 전체적으로 덮는 그런 수술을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은 무리가 갈 수 있어요. 다른 분들 한 장 수술할 거 진피를 2장을 써서 수술을 하니까. 근데 그렇게 수술을 해드린 분들은 불만은 표현하는 경우가 극도로 드물긴 합니다. 물론 저도 수술하기도 굉장히 어렵고 환자분 입장에서도 비용적으로 좀 더 부담이 되긴 하지만요. 그래서 해결할 방법은 있고요. 여러 가지 요인을 좀 고민을 하시고 본인의 성기의 사이즈나 혹은 뭐 재수술 여부나 이런 점도 고민을 하셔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만 말을 줄이겠습니다.